너무나 길었던 토트넘의 무관의 저주, 암울했던 17년간의 무관 역사를 끄는 것은 호주 출신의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역대 최다패를 기록하면서 리그 순위 17위라는 성적을 거뒀는데요. 결국 이 리그 성적이 발목을 잡으면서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끈 엔지 감독마저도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이번 시즌 내내 엔지 감독에 대해서 영국의 모든 매체들이 비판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수준이긴 했죠. 그러나 선수단과의 관계는 좋았는지 엔지 감독의 경질 기사가 보도되자 토트넘의 캡틴인 손흥민은 물론이고 부주장인 메디슨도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면서 엔지 감독을 향한 인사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채 지나지 않은 오늘 엔지 감독의 뒤를 이을 감독이 발표됐습니다. 바로 브렌트포드 출신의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정식으로 부임했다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토트넘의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지 시간으로 목요일 오후 8시 15분에 프랭크 감독의 선임을 발표했죠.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프랭크 토마스 감독을 새로운 우리 팀의 감독으로 선임한 것을 기쁘게 알린다. 계약 기간은 2028년까지다. 프랭크 감독은 2016년부터 브렌트포드에서 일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오래 감독직을 맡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이다. 프랭크 감독은 브렌트포드라는 팀을 챔피언십에서 프리미어리그로 승격시켰다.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모든 이들의 예상보다 더욱 뛰어난 성적을 거두기도 했다. 프랭크 감독은 현대 축구에서 가장 진보적이고 혁신적인 인물 중 하나다. 그는 선수 및 스쿼드 개발 쪽에서 검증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다가오는 시즌을 준비하는 동안 그가 팀을 잘 이끌어주기를 기대한다라면서 프랭크 감독을 선임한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2부 리그에 있던 브렌트포드를 이끌고 승격해서 단숨에 1부 리그의 중위권으로 자리 잡은 프랭크 감독의 능력을 중시한 듯하죠. 그러면서 브렌트포드 때부터 함께했던 스태프들도 몇 명 함께 데려왔는데 재밌게도 맨유의 1군 수석 코치도 같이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이름이 안드레아스 게오르그슨이라는데 아마 같은 덴마크 사람으로서 그 인맥으로 데려온 게 아닌가 싶네요. 그런데 16위를 하는 맨유 수석 코치가 17위 토트넘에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죠. 네. 일단 특이한 부분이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프랭크 감독에 대한 평가를 보면 대중들보다도 축구에 대해 잘 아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엄청나게 다양한 전술을 잘 이해하고 있고 그 전술들을 선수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유연한 부분이 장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솔직히 일반 팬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엔지 감독은 유럽 대항전 우승으로 우승 DNA가 있다는 걸 입증한 반면에 프랭크 감독은 기껏해야 리그 중위권이고 유럽 대항전 경험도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영국의 공영방송인 BBC에서도 프랭크 감독을 매우 높이 평가했는데요. BBC의 수석 축구 기자인 필 맥널티가 직접 프랭크 감독에 대한 기대감을 전하는 기사를 쓰면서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브렌트포드를 이끌었던 4시즌 동안 팀이 잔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다. 하지만 그는 암울한 예측을 뛰어넘었을 뿐만 아니라 거의 항상 안정적인 성적을 거뒀다. 프랭크 감독은 팀의 핵심 선수였던 이반 토니가 사우디로 이적했음에도 불구하고 브라이언 음베모와 요한 위사라는 공격수들을 발굴해냈다. 이들을 중심으로 한 전진하는 공격 스타일로 리그 10위를 차지했다라면서 프랭크 감독이 전술도 뛰어나지만 선수 발굴에도 엄청난 재능이 있다고 말했죠. 과거 리버풀에서 뛰었던 덴마크 출신 분석가 얀 몰비도 프랭크 감독을 극찬하면서 프랭크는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능력이 있다. 사람들은 항상 브렌트포드가 고전할 거라고 예상했지만 그렇지 않았다. 프랭크 감독이 언제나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냈기 때문이다. 이반 토니를 잃은 이번 시즌에 음베모와 위사 같은 듀오를 만들어낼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없었다. 프랭크 감독은 자격과 자질을 모두 갖췄다. 그가 토트넘에 부임한 건 정말 흥미로운 일이다라면서 토트넘에서 프랭크 감독이 뭔가 대단한 한방을 보여줄 거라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우선 토트넘이 엔지 감독을 경질하고 데려온 이유는 확실히 알겠죠. 정말 이대로만 된다면 참 좋겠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토트넘 선수들은 감독의 교체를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부주장 중 한 명인 로메로가 갑자기 프랭크 감독의 선임이 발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개인 SNS에다가 엔지 감독을 향한 메시지를 쓴 겁니다. 로메로의 메시지 중에 눈에 띄는 부분은 엔지 감독님, 경이로운 두 번의 시즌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환상적인 감독이고 무엇보다 최고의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최고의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했는데 엔지 감독이 토트넘에게 받은 대접은 최고라고 하기에는 어렵거든요. 유로파 우승시킨 감독을 잘랐으니까요. 그렇다면 로메로가 엔지 감독이 경질된 것에 분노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 메시지 타이밍도 의미심장한 게 엔지 감독의 경질 발표는 지난주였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새로운 감독 선임이 발표되니까 이제서야 이런 글을 올린 게 좀 이상하죠. 올 시즌 내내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고 이적설이 돌았던 로메로였는데 이번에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을 하면서 비로소 남을 마음이 생겼다고 봤거든요. 그리고 그 우승을 이끈 게 엔지 감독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는 굳은 결심으로 이런 메시지를 썼다는 추측도 현지 커뮤니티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로메로는 아르헨티나 매체를 통해서 토트넘에 대한 불만을 서슴없이 말했는데 이번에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로메로와 함께 토트넘 수비를 책임지는 반더벤 역시 공개적으로 불만을 밝혔는데요. 지금 반더벤은 네덜란드 대표팀에 가 있죠.
네덜란드는 최근 몰타와의 맞대결에서 8대 0의 엄청난 대승을 거뒀는데 이 경기에서 승리한 이후 인터뷰에서 반더벤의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기자가 국가대표 경기 인터뷰인데도 갑자기 엔지 감독의 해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했는데요. 감독에 대한 권한은 구단에 있다. 선수로서 말할 수 있는 건 별로 없다. 하지만 엔지 감독은 정말 오랜만에 토트넘에게 우승 트로피를 안겨주는 성공을 거뒀다. 그렇게 보면 토트넘이 엔지 감독을 경질한 건 이상한 선택이다. 선수들은 엔지 감독을 잘 따랐다. 그는 언제나 100% 이기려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다. 리그 성적이 너무 안 좋았다는 점을 용납할 수 없다고 말한 사람도 있다. 그 말도 맞지만 그건 복합적인 이유 때문이다. 엔지 감독만의 잘못이 아니었다 라면서 감독을 교체한 구단의 선택이 이상하다고 직설적으로 발언해버렸습니다. 토트넘 센터백들끼리 짜고 친 건지 뭔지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모두 엔지 감독의 경질에 불만을 표시한 걸 보면 심상치 않은데요. 감독이 뛰어나고 구단이 일처리를 잘해도 결국 경기장 위에서 축구를 하는 건 선수거든요. 네. 구단 수뇌부들은 프랭크 감독을 데려온 것에 매우 만족하면서 좋아하고 있을지 몰라도 반더벤의 인터뷰를 보면 선수들 사이에서는 아직 불만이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사실 손흥민에게도 엔지 감독의 존재는 특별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잖아요. 손흥민을 주장으로 임명한 게 엔지 감독이고 또 같이 유럽 대항전 우승을 하면서 토트넘뿐만 아니라 손흥민 역시도 커리어의 하이라이트를 찍을 수 있었죠. 게다가 현재 계속해서 사우디 이적설로 영국 매체들이 손흥민을 흔들고 있는 상황. 솔직히 손흥민이 사우디로 이적한다고는 절대로 믿고 싶지 않지만 굳이 사우디로 이적하지 않더라도 토트넘에 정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사업가인 레비는 모든 걸 숫자로 판단하고 돈을 벌 생각만 가득하겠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손흥민, 로메로, 반더벤 이 선수들은 모두 사람이라는 겁니다. 프로 의식도 중요하지만 감정을 느끼고 엔지 감독과 끈끈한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프랭크 감독이 갑자기 좋은 감독이라고 해도 지금은 처음 보는 아저씨일 뿐입니다. 과연 프랭크 감독의 선임이 어떤 나비 효과로 돌아올지 지켜보시죠. 개인적으로는 더 레벨 높은 감독을 데려왔어야 했다고 보는 거고요. 이제 남은 건 챔스까지 제대로 치를 수 있는 선수들로 채워야 할 텐데 그게 기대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프랭크 감독과 손흥민이 잘 맞길 바랄 뿐이죠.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